챙겨놨어. 잠시만.
아, 챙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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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챙겨.
이거 무슨 용도야 이거?
때리는 용.
때리는.
뭐야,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?
일단 지금 2번 성 지금 2번 성 안 보여.
1번 성도 안 보여.
나 몰라.
MK 현아 신호 비벼.
1번 성에 저기 있어요.
오케이.
너무 시끄럽다.
저기 저기 저기.
야, 그럼 나 1번 성 갈게. 있어. 비비 3명이니까.
지금 그 폴스님들 중에 3번 성 지키고 있으신 분들 있나요?
영혼 녹화 중이냐?
저희 3번 아무도 없어. 3번 아무도 없음.
아, 뭐야, 좌표 어디야?
마늘을 믿고 있어요.
에? 저희 3번성이 있었어요.
왜 신호기 안 돼요?
얘들아, 우리 상황 두 개지.
상 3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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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개.
세 개네?
세 개 세 개 세 개.
됐다. 야, 이건 좆된 것 같다.
아, 체리야, 내가 비비고 체리야, 내가 비비고 있어.
야, 이건 좆된 것 같은데?
내가 비비고 있을게. 비비고 있을게.
와, 나 실수 초채색 썼어. 잠시만.
아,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야, 2번 성이야 3번 성은 말해.
그거 한 명이 그거 한번 받아줘요.
아, 3번 성 내가 가볼게. 3번 성 뭐
아, 3번 성 3번 성 마늘 있어.
아, 3번 성에 올 만원이야?
좌표 좀 불러줘. 3번 성 좌표 좀 불러줘.
야, 체리야 3번 성 가 있어봐. 3번 성 가 있어봐.
님 닉이 뭐임?
기술로.
이거 진짜 녹화해가지고 좀 귀찮을까봐 지금 그냥 기술 말해줘.
저 FM underbar snow.
체리야 3번 성 빨리 가.
가가지고 가지고 기다려 기다려.
어, 맞아 맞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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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번 성 2번 성에 놨다.
1번 성 1번 성 나온다. 1번
2번 성에 놨다고?
1번 성에 나온다. 1번 성에.
잠깐만. 2번 성에도 이름표, 이름표 있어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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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쌍쌍바 있네 근데.
야, 1번
1번 성 내가 지원갈게. 1번 성 지원갈게 내가 그냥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어.
예.
야, 3번 성 아무도 없는데?
D7 여기 여기 D7 뒤에 뒤에 D7.
어차피 3번 성 어차피 버릴 거니까 2번 1번 성 가 체리야.
D767 어디가 D767.
체리 1번 가 1번 가.
오케이.
3번 어차피 버릴 거야 우리.
3번 나가면 에반데.
아니야, 어차피 3번 개조도 대충 해놨잖아. 농사도 안 해놓고.
온다 온다 두 명.
나 1번만 지킨다.
온다. 이국가 온다. 이국가 온다.
2번 두 명.
야, 이거 나야. 신호계 신호계 해파 나야.
그래.
야, 2번 막을 수 있지 니네끼리 우리야.
무조건 막 무조건.
아니 너
여기 있어.
이번 나 이번 들어가다 했는데.
야, 좆됐다. 야, 1번 성 철마 잠겨있어.
이거 이렇게 뚫어야 되나?
야.
뚫으면 안 되나?
야, 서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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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기.
또 오케이 오케이.
아, 오케이 오케이 성공.
야, 해나 내가 열어줄게 열어줄게 열어줄게. 기다려봐, 열어줄게.
아, 그냥 열고 있어.
빨리, 빨리.
좆됐다 좆됐다. 아,
야, 모래야 2번 성 가봐.
아, 1번 성 장애인 새끼들이 만든 거야?
시우써, 시우써, 시우써
아,
모래야 2번 가. 모래야 2번 가.
시우 군기 시우.
아, 내가 2번 가. 내가 2번 가. 내가 2번 갈게.
아니, 왜 전쟁할 때마다.
야, 이번에 쌍쌍바만 있어?
아니 밑에
부항짤 부항짤 부항짤.
쌍쌍바랑
곰씨가 여기 있어. 곰씨 여기 있어. 곰씨 여기 있어.
곰씨님이랑 쌍쌍바 여기.
막 또 엄청난데?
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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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회생이 안 써져. 뭐야 이거?
야, 신호기만 비워줘.
곰씨랑 훈아.
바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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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호기 배워봐.
나왔어?
바킹 신호기 배워봐.
어, 야.
야, 곰신이 2번 성, 곰신이 2번 성 했다.
바킹 신호기 배워봐. 신호기 오케이.
뭐야 이거?
아니 혼돈 혼돈 혼돈.
그러니까 내가 끝나고.
아, 닥쳐봐. 니들 그게 왜 중요해? 아니, 병신이야. 그걸 왜 중요하냐고. 혼돈이 왜 중요해?
하나 잘랐어 하나 잘랐어.
야, 2번 성에 곰신이.
야, 1번성에.
공시 P30 공시 P30.
정리된다.
야, 내가 나갈게, 내가 나갈게.
1번성 시민.
잘랐어, 한 명 더.
와, 홀리 쉣이다. 가는 게 따로 있나? 뭐지?
우리 1번성에 철문 앞에 있는 애들 몇 명 있어요, 지금? 많음, 많음, 많음? 야, 대답 안 해주는 거 하지.
하데스 누가 썼는데?
1번성 입구 일단 입구에 안 보이거든.
야, 곰신이 필, 곰신이 필이다.
거기 안 있는 사람 정리해봐봐. 그러면 돼.
나 판다 왜 안 죽냐?
나이스 공시 컷.
나이스. 아니, 회파 쓰고 죽었어, 누. 아니.
야, 3번성 버리는 거지.
3번성 마늘 있죠?
3호선 만월 분들 다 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신호기 좀 봐보자.
제가 신호 볼게요.
하나 더 컷, 하나 더 컷.
1번성 끝, 2번성 끝이야, 그러면?
2번성 다 잘랐어. 2번성 다 잘랐어.
두 명이었어.
1번성도 안 와. 입구에 안 보여.
야, 2번성 근데 철문 한 개 깨졌다. 밑에 철문. 우리 밑에 철문 까먹고 있었다.
2번성은 말해.
오케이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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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엔더 잠깐 여기 막고 있어.
아직 안 와요.
한 번도 안
아, 아니다, 1번성.
인벤 정리 좀 하고 오게.
3번 성도 아직 안 와요. 애들이 안 온 것 같아요.
내가 1번성, 내가 여기 1번성 위에 있을게.
1번성 신호기 내가 지키고 있어.
한 번 더 짤, 한 번 더 짤, 한 번 더 짤, 한 번 더 짤.
이거 뭐야, 또.
안녕. 할만한데?
나 뭐냐, 왜 이렇게 잘하냐?
압박 15신호.
와,
오, 야, 하데스 뭐야?
우리 팀인데, 우리 팀, 우리 팀.
나.
야, 나 개 잘해. 야, 이거 지렸다.
나가지.
잠깐, 저 궁금한, 아, 아니다.
야, 또 짤, 또 짤.
우리 2번 아직 2번 오는 사람 없는 것 같은데.
오, 나 피가 왜 저래?
4분 남았다. 4분.
오케이.
예.
홀리 캣?
1번 막고 있지?
야, 위에 뭐야 저거?
어.
저거 뭐야 저거? 저거 저거.
가져야 돼 1번.
아니, 막고 있어, 막고 있어. 안전, 안전. 뭐야, 코인스 누구야? 하나, 아닌데?
아, 맞다. 나 소리 꺼놓고 있었어.
이거 잘못 내려와서 또 내려왔어.
아, 야, 너무 잘해, 너무 잘해. 야, 이거지. 아. 아,
야, 아래 있는 거.
400 전쟁 끝나고 여기 위에다가 그 생유리 하나만 끼얹어봐.
나야 나야 나.
반유리.
아, 레전드.
오케이, 오케이.
오늘 밤 위.
이거지, 이거.
아, 왜 이래. 아, 이상한 거 들어가겠다.
얘네 의외로 들으.
아, 나 미친, 누가.
도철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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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철공 때리지 마.
했는데. 안녕.
여기 철문 한 개 부셔졌나? 한 개 부셔졌네.
저 무조건 여기 때리는 거 아니냐 저거? 아니 나 여기서
국계 밖에 굳이 나가려고 하지 마. 어차피 애들 들어오게 돼 있어.
들어오는데 스킬이라도 빼줘야지.
그거 몰라.
안쪽에서 막아야지. 밖에서 굳이 뺄 필요 없어.
안 죽는 선에서 어글 보고 있거든.
나 왜 이게 엔더랑 그거 돼 있냐 프리베.
나 한 줄도 안 달았냐.
안 왔다 철문방.
나도 일곱 갈래 엔더야.
철문 이거 스폰킬 개방형 이거 맞아?
응. 오늘 관리한테 바꿔달라 해야 돼 기본적으로.
나도 일곱 가야지.
야, 그냥 우리 철문 열고 하이패스 만들어버릴래?
정신 나갔네.
해볼래 해볼래 해볼래?
아, 어. 오케이, 10개 걸렸다, 열었다.
야, 200만 원 아깝다. 그냥 열어라.
열어 열어. 어차피 이거 막아 막아 막아. 어차피 막아.
속임수 썼다.
속임수 뭐야?
근데 속임수 들어갈 길이 없을 텐데.
다 쓰는 거야?
나야, 나야, 나야.
또 나가야지. 쿠쿠루 핑크 핑크.
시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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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민. 야, 콩 나한테 꼽아.
2분 남았다, 2분.
여기 하나 딸핀데.
예.
와, 우리 와. 아니, 우리 호박 개 많이 자랐어.
어, 이번
1번성, 1번성.
하나 올라간 것 같은데?
알아, 알아, 봤어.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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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썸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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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췄어.
올라가겠지. 야, 체력 지금 시민이야.
이제 끝나.
걸렸다.
하나 컷.
땅이 섹시야?
아, 떼지 마. 니바야.
알아, 알아.
오잉 오잉 오잉.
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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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.
뭐야, 뭐야, 나 길 안 들어와.
뭐야 이 사람 왜 일로 와. 무시 무시 무시.
하데스,
뭐야,
하데스 뭐야?
하데스.
하데스 뭐야?
야, 해봤어, 해봤어, 해봤어.
몇 명이 따라오는 거야? 몇 명이 따라오는 거야?
내가 쓸게.
근데 이거 하데스 끼고 푸싱 안 되는데.
기다려, 기다려.
뭐야.
나 밖에 나갈게.
야, 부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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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항.
갔다 갔다 갔다. 살려줘. 거기 방패.
응?
야, 그, 펠리궁 다 막아. 펠리궁 다 막으라 했다.
미국인의 집 나.
야, 군기궁 다 막아. 군기궁, 군기궁.
야, 끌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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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었어.
20초.
이겼다.
P4, P4, P4.
어, 오케이, 확인, 확인.
아,
어, 죽었다, 죽었다, 죽었다.
나이스. 컷.
누구 남은 게요?
10초.
아무도 없어. 끝나네. 뭐야?
얘네 안 빼?
실화야 이거.
갑바 못 쓸까?
야, 우리 쌍쌍바 34쳤냐?
판단님 못 봤어요.
아베가.
어, 그러게.
에?
쉽네.